자, 안녕하세요. BJ 펭귄의 마인크래프트 Ars Magica 모드. 자, 이제 3화 시작합니다. <coughs> 자, 우선 사막에서 건물이 나올 줄 알고 사막을 발견하고 아주 좋아했었는데, 아, 사막이 짧고 게다가 건물도 하나 없네요. 다음 건물이라도 바랬건만. 됐어. <coughs> 우선은 집을 <coughs> 찾아야 되는데 집이 없네요. 집, 집, 집. 사탕수수. 잠깐만. 다크매지가 보였는데 방금? 잠깐만. 아이씨, 깜짝이야. Peaceful인가? Easy. 자, 이지로 실행. 울프. 아, 울? 싫어, 안 줘. 고기! 고기! 아, 돌거미 내구도가 다 따라가는구나. 좋았어. <coughs> 가죽. 나의 고기를 충분히 채워달라. <gasps> 협곡이다. 가볼까? 불안해. 협곡도 잘 못 가겠어. 헤카토 댐! 자, 우선 그냥 노래 틉시다. 자, 소리 좀 줄이고. <coughs> 맛있는 육회. 아니, 돼지. 두다다디다디다다다. 어이, 빠빠빠빠빠. 자, 헐, 3개나 줬네. 후! 아, 힘들어. 자, 높이뛰기. 휴아! 나이스. 먹었죠? 먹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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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네. 자, 눈지역이 나왔네요. 자, 눈지역 탐험 개시. 얼. 찐따 됐다. 아니. 저기서 누가 싸우나 보다. 방금 1 하고 데미지 떴는데? <coughs> 늪지대에서 슬라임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 슬라임이 왜 나와야 되지? 아, 맞다. 경험치. 경험치용으로. 짭짤하게. 아이고. 아이고. <coughs> 또 호박이 있어. 뭐, 호박 풍년이야? 풍년이야? 아이고. 양, 매, 우선 양털은 충분하고. <coughs> 아이, 아, 에이, 에이. 문제할 때마다 너무 무서워. 왜 이렇게 지역마다 다 짧냐? 집도 하나도 없고. 아스메디카 모드 맞아? 맞는 거야? 맞잖아! 왜 없는 거야? 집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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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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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디로 가야 집을 볼 수 있을까? 집이 그리워. 앙. 아니, 이게 뭐야? 아, 브금이 끝나다니. 이런 뜬금없는 타이밍에 브금이 끝났어. 아, 다시 켜기 귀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밭! 다네? 집 하나 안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운빨이 없냐? 1편에서 맵 날라가지만 않았어도 운빨 쩔 텐데. 호박만 쩔게 나오고. 이게 뭐야? 또 호박이야! 아니, 이게 뭐야? <coughs> 아니, 이런 개 후라이. 아닙니다. 오, 집이야! 근데, 여기 스폰 지역 아니야? 잠깐만. 스폰 지역인데? 뭐니? 내가 그냥 돌아온 거야? 아니네. 아, 처음 보는 곳이야. 처음 보는 곳이야. 내놔. 엥? 초기화 됐었나? 아니, 맵 돌아갔었나? 맵이 돌아갔나? 아닌데? 폭포 처음 봐. 여기 처음 보는 지형이네. 근데 양조기가 왜 하나밖에 없냐? 양조기 두 개 캤는데. <gasps> 용암도 있다. 용암, 용암, 용암. I love 용암. 물을 뚫고 그냥 올라가자. 석탄 안 캐. <coughs> 가자. 아, 너무 힘들어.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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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아, 잠시만요.
확인, 확인. 아우. 죄송합니다. 벌떡벌. 자, 이제 안 뜨죠? 야! 어이씨. 내 고기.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보다. 아, 이게 낫다. 시간을 빨리 해소하기 위해서. 좋았어. 어! 앙. 집이 있네. 어어, 야, 눈 지어. 우와, 다! 어이씨, 깜짝이야. 우와! 아, 이씨. 이런 절벽은 너무 싫어. 안 돼, 내 소중한 cobblestone. 까짓 거 캐면 되지. 아, 뭐 똑같은 집만 나와. 양조기. 아, 운질해야 되나? 자, 간다. 운질! 또 방이다! 들어온 김에 너네 좀 잡자. 너 먹물 내놔. I love 먹물. 자, 가자. 눈지역을 향해서. <clears throat> 너무, 너무 멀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 스폰에서? 그럼 좀 그런데. 아, 맞다. 양털도 태울 수 있나? 그럼 실 버리지 말고 그냥 해야겠다. 하! 흣. 자, 안녕? 아, 이번 편은 너무 예. 또 집이네. 솔랄로 집. 왜 이 집만 나오니? 나도 스펠 좀 얻자. 으앙, 으앙, 으앙. 싱글에선 세트 스폰도 안 돼. 어디서 또 좀비 소리나. I'm very scared. 왜 이렇게 집이 안 보여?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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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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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해. 그러므로 영상을 빨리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흣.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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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예. 예? 아, 맞다. 점토도 몇 개 필요하고요. 헛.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서 또 누가 뜬다. 맞짱, 맞짱, 맞짱. 한 명 죽었네. 엥? 지들끼리 뜨는 거야? 아니, 아니, 뜨는 거란다. 그냥 머리 박은 거야? 아이, 멍청하긴. 아, Help! 세톰 안 돼. 에라이. 근데 CI는 된다? 아, 집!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저건 내 집이야! 잠시만요. 잠시 낮으로 바꾸겠습니다. 몬스터가 나오는 건 너무 싫어. 히힛. 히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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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힛. 자동문, 히힛. 히힛, 자동문, 히힛, 자동문. 아, 좀 부숴. 엥? 헐, 발광석을 뚫고 자랐어, 설마? 아, 설마 또 꽉 찬 건 아니지? 아니, 이런. 이 만들어. 저리가. 그리고 또 버섯 버리고 됐어. 아우, 야, 좀 올라가자. 으아, 올라가자. 엥? 아, 맞다. 발광석 가루도 필요했던 걸로 아는데. 잠깐만, 설마. 아, 목재. 아니, 목재란다. 그거. 이야, 크다. 센시 에너지? 뭐야, 이게. 우선 이걸 캐줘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석재벽돌도 나중에, 조합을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버릴 만한 거. 이거 하나. 씨앗, 됐다. 나중에 발광석 가루가 필요하니까, 아, 마나 포션을 만들 때 발광석 가루도 필요하니까. 자, 그러니까, 이거 버리고 발광석 가루. 됐어. 아, 빨리 좋은 집을 찾아가지고, 이런 집 말고, 좋은 집 찾아야 되는데.
사암집이 제일 적당해서. 사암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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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암, 사암, 사암집. 아, 차라리 영상을 한번 끊고 다시, 아, 우선 고기는 다 굽자. 아니, 고기 굽기 귀찮은데, 바다냐? 설마? 아니다. <gasps> 와, 호수. 자, 영상 끊고 잠시 필요한 집을 찾으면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다시 시작. 자, 우선 쓸만한 집을 하나 찾았고요. 문. 문, 오, 3계단. 야! 그다지 밝지는 않은 편이네요. 자, 밝게 해주자. 너도 떼. 아니, 너 여기다 붙여. 그리고 위로 어앙, 이게 뭐야. 정리 좀 하자, 집. 정글나무가 이게 뭐야? 아이, 마우스가 이상해. 자, 오자마자 하는 건 체스트. 체스트가 필요해. 다음 화로는 이 안에다가. 체스트가 하나 더 있네. 오! 잔디 에센스. Frost bolt. 자, 우선 처리. 아, 자연적으로 처리하는 게 제일 좋죠. 아, 작업대. 작업대도 안에다가. 이쯤에. 좋았어. 핫, 핫. 아, 나무곡괭이 버릴걸. 헐. 바이. 너, 아, 이것도 버려. 바이. 응. 그냥 냅둬. 귀찮아. 좋았어. 응? 양이 왜 껴있니? 핵 같은 줄 알았네. 아니, 이게 뭐야? 버려. 아, 우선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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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귀찮으니까 사암 대신에. 아, 이게 작업대가 아니구나. 와, 또 터졌어. 아, 진짜 많이 터지네. 아, 저 소리 진짜 싫어. 너무 빵빵빵 하는 소리. 빵, 계속 빵, 빵 거려. 좋았어.
엥? 내가 대체 뭘 만드는 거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그냥 반블럭을 만들걸. 내가 왜 계단을 만들었냐? 캐자. 자, 나중에는 실도 필요하기 때문에. 아니, 이게 뭐야? 점토. 자, 우선은, enchant table, arcade enchant table, 이거를 지어줍시다. 아, 철이 두 개가 필요하네. 아, 철이 있던가? 철, 철. 오, 다행히 4개나 있네요. 4개. 화로는 여기 있고, 그냥 나무 하나. 좋았어. 그리고 반블럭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아, 6개네. 자, 가자. 집 정리 좀 하자. 아, 원래는 사암 반블럭 해야 되는데 아직은 사암이 없기 때문에. 좋았어. 딱 된다. 자, 이제 닫고 갑시다. 이제 할 게 없는데? 아, 맞다. 철, 철, 다, 어잉? 헐. 이거밖에 못 구워? 철이? 철을. 이거밖에 못 구워, 임마? 야, 너무, 너무 빨리 달아. 막대기 2개 하나구나. 자, 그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잉? 헐. 필요 없어? 내가 대체 방금 뭘 본 거야? 내가 대체 방금 뭘 본 거지? 엥? 이거 맞나? 설마? 괜찮아. 저것도 그냥 만들면 되지 뭐. 난 무지 긍정적이니까. 히힛. 자, 우선 오케이. 목재를, 아니, 하나. 목재를 이렇게 두르고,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아? 아! 사탕수수. 깜짝이야. 없는 줄 알았네. 저기 또 누구 싸운다. 1, 1, 아이, 5, 저기 오류가 뜨나? 왜 저러지? 가끔 라이트 메이지끼리 막 실수로 지들끼리 때렸다가 막 싸우는 경우에 저렇게 뜨던데. 아닌감? 가끔 저렇게 뜨던데요? 아닌가요? 아, 깃털. 아, 있네. 횃불. 있네. 횃불, 깃털, 목재. 자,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못 놨어. 왜 여기다 놨지 내가? 그냥 합시다. 배우고. 아, 못 배워? 아, 맞아. 자, 우선 룬을 만들어 주려면 조약돌이 필요하죠. 자, 이렇게였나? 아, 이렇게가 아니야. 아이씨, 잘못 만들었다. 자, 이렇게 하면 룬이 나옵니다. 자, 룬을 만들어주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룬 3개, 양털, 목재, 철, 철, 양털, 아이씨. 자, 목재, 양털, 철, 뭐야. 철, 그리고 너 말고 룬 3개, 룬, 룬, 룬. 자, 됐습니다. 자, 이게 무엇에 쓰냐면, 어이씨, 벌써 밤이냐? 밤이야? 왜 밤이야? 자, 이것을 뭐에 쓰냐면 바로 이렇게 required level 0 이렇게 돼 있죠? 바로 이 마나를 늘려주는 레벨입니다. 잠만. 10. 이렇게 누르면 뾰로롱 소리와 함께 마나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배워볼까요? 126이 늘어났죠? 이렇게 기본 스킬도 생깁니다. 리콜, 마크. 제가 지금 배울 수 있는 게 파이어, 빨간색이죠? 아, 주황색인가? 주황색을 한번 해봅시다. 빨간색 아니면 주황색이지 뭐. 자, 주황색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요. 룬에 이렇게 박아줍시다. 룬. 자, Firebolt. 아, 맞아. 아, 계속 까먹네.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자, 이걸 룬을 Firebolt 룬을 넣고 이걸 하면 Firebolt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당겨서 슝 멀리 날아간다. 왕, 불 붙는다. 안돼. 괜찮아. 자, 그리고 이렇게 2.0 마나 이렇게 있으면 여기 2.0 마나만큼 마나가 소비됩니다. 자, 어디다가 쏴볼까요? 여기다가. 자, 이렇게 2 마나가 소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어떻게 꺼야 되는데? 그냥 불타. 날 빠냐. 아, 무슨, 아, 야. 화약이 아니라 석탄.
자, 석탄을 구워주고요. 아니, 석탄을 해서 구워주고요. 아이, 왜 따로 있냐. <clears throat> 불이야! 불이야! 자, 센스 에너지를 배웠죠? 없어. 응? 아, 이거야? 설마? 뭐야? 왜 배운 거지? 검은색, 주황색, 초록색. 초록색은 어떻게 얻지? 초록색? 초록색. 아, 초록색 염료가 있구나. 자, 우선 22분. 자, 우선 여기서, 와! 마인크래프트 아스메디카 4편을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편인가 4편인가. 자, 어쨌든. 아, 4편 맞죠? 4편. 4편. 자, 그럼 BJ 펭귄의 마인크래프트 아스메디카 모드 여기까지였고요. 자, 그럼 와씨, 무섭다. 그럼 앙, 너 뭐야? Creeper? 자, 안녕, 안녕 리퍼야. 안녕. 자, 그럼 여기까지였고요. 자, BJ 펭귄 다음에 만납시다. 뿅.